시연이 언니 정말 멋져요. 후배들의 감탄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걸 시연이를 보면 알 수 있어요. 진량고등학교에서 선도부와 체육부의 주역을 맡아 활약하는 시연이는 마치 햇살처럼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는 학생입니다. 특히 체육 경기가 있는 날이면 그녀는 공정하고 멋진 모습으로 심판을 봅니다. 후배들은 그런 시연이를 존경하고 따르죠. 그 당당하고 따뜻한 리더십은 보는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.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말처럼 시연이는 배움에도 열정적입니다. 학원에서는 서윤이와 짝을 이루어 서로 묻고 답하며 모든 과제를 꼼꼼하게 해결해 나갑니다. 그 결과 평균 구십 점 이상의 높은 성취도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성실은 성공의 필연이라는 격언처럼 시연이의 모든 순간은 성실함 그 자체입니다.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은 제게 큰 감사의 순간입니다. 무엇보다 시연이는 밝은 미소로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합니다. 그 긍정적인 에너지는 선생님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친구들에게 기분 좋은 영향을 줍니다. 시연이와 같은 친구가 곁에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행복입니다. 시연이 덕분에 우리 학원은 더욱 따뜻해지고 저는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